프리미엄 공장용지 및 공장 건물 매매 안내. 물건 개요. 소재지 경상남도 김해시 진영읍 본산리. 면적 약 사천칠백사 평. 용도지역 준공업 지역. 현황 공장용지 및 공장 건물. 핵심 강점 및 투자 가치. 압도적인 규모와 확장성. 대규모 생산 설비, 스마트 팩토리, 통합 물류센터 등 다양한 사업 가능. 넓은 야드 공간으로 물류 효율성 극대화. 향후 사업 확장에 유리. 핵심 강점 및 투자 가치. 활용도 높은 준공업 지역. 일반 공업지역보다 건축물 허용 범위가 넓음. 제조, 물류센터, 알앤디 시설 등 다양한 업종 입주 가능. 핵심 강점 및 투자 가치. 최적의 입지 조건. 남해고속도로 동창원 아이씨, 진영 아이씨 인접. 부산신항, 김해국제공항 접근성 우수. 창원, 부산, 양산 등 산업도시 중심의 위치. 추천 용도. 대규모 통합 물류센터, 스마트 팩토리, 기업 본사 및 알앤디 센터, 지식산업센터 개발, 중장비 및 특수차량 정비센터. 이 부지는 단순한 공장 부지를 넘어 기업의 전략적 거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매우 큰 매물입니다.